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모두 모여라! 예배 시간이다! 주변을 정리해요. 성경책을 준비해요. 헌금을 준비해요. 핸드폰을 꺼요. 바른 태도로 예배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드려요.
친구들, 샬롬! 서인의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와줘서 정말 정말 고마워요. 우리 오늘도 신나고 재밌는 예배하러 한번 가볼까요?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우리 다 같이 음악 한번 불러봐요. 뮤직 큐!
어려운 일, 힘든 일 다가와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켜요. 알 수 없는 힘든 일 다가와도 하나님을 끝까지 기다려요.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믿음을 끝까지 지키며 하나님 이루실 꿈을 향해서 끝까지 기다려요. 어려운 일 힘든 일 다가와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켜요. 알 수 없는 힘든 일 다가와도 하나님을 끝까지 기다려요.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믿음을 끝까지 지키며 하나님 이루실 꿈을 향해서 끝까지 기다려요.
저는 하나님으로 인해 정말 즐거워요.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다 같이 주님께 함성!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다 같이 주님께 춤춰요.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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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손을 높이 들고 주를 찬양, 높은 곳을 향해 주를 찬양, 모든 만물들은 주를 찬양하라. 왕의 왕 되신 예수, 다스리시는 예수, 생명 있음을 찬양해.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찬양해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손을 높이 들고 주를 찬양 높은 곳을 향해 주를 찬양 모든 만물들은 주를 찬양하라. 왕의 왕 되신 예수 다스리시는 예수 생명 있음을 찬양해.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두 눈을 감고 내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기도해요. 두 손을 잡고 내 사랑을 모아 하나님께 기도해요. 날마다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날마다 나를 지켜주시는 예수님, 예수님 손잡고 나갈래요. 예수님 손잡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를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제가 예배할 수 있음이 오직 하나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예배할 때 저의 마음 가운데 기쁨이 넘치게 해주시고 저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허락해 주세요. 예배를 시작하는 순간부터 마치는 순간까지 항상 함께 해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눈을 반짝 귀를 쫑긋 재미있고 신비한 하나님 말씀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자, 친구들, 이번 주 말씀은 하박국 이 장 사 절 말씀이에요. 우리 다 같이 성경책 펼쳐서 하박국 이 장 사 절 말씀을 찾아볼까요? 다 찾았다면 우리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박국 이 장 사 절 말씀. 아멘.
어머, 웬 지도야? 이건 이스라엘의 상황을 가장 잘 설명해 줄 수 있는 지도야. 원래 하나였던 우리나라가 전쟁 후 남과 북으로 나누어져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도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졌어. 아니, 근데 두 나라 모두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우상들을 섬기고 서로 사랑하지도 않는 모습들 뿐이네. 맞아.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듣지 않는 백성에게 벌을 내리셔서 죄를 고백하고 용서받을 기회를 주시려고 했지. 하지만 북이스라엘은 끝까지 돌이키지 않았고 결국 아, 알아! 아수르라는 나라에 멸망당했잖아. 맞아. 남유다는 북이스라엘이 멸망하는 상황을 보았어. 그리고 하나님이 보내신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 심판을 경고받았으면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았고 힘없고 연약한 사람들을 괴롭히며 그들이 가진 것을 빼앗는 일도 서슴지 않았어.
왕궁을 더 크게, 더 화려하게 만들라. 저들의 것을 빼앗아 우리의 창고를 채우자고. 네이, 네이. 아이고, 아이고, 저희는 이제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의롭고 공평하신 분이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찌하여 악인들은 성공하며 잘 살고 의인들은 그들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고통받는 것입니까? 하나님은 어찌하여 가만히 계시는 것입니까? 하박국아, 너희는 듣고도 도저히 믿지 못할 일이 벌어질 것이다. 네? 믿지 못할 일이요? 곧 내가 사나운 저 바벨론을 일으켜 유다의 죄를 벌할 것이다. 그들이 유다에 있는 모든 것을 빼앗게 될 것이다. <laughs> 하나님, 하나님은 의롭고 거룩하신 분이신데 어찌하여 더 악하고 잔인한 저 바벨론 민족을 일으켜 유다에게 벌을 내리십니까? 어찌하여 악한 민족으로 의로운 백성을 삼키게 하십니까? 하박국아, 너는 내가 하는 이 말을 기록하여라. 내가 정한 때가 곧 이르렀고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너는 보게 될 것이다. 바벨론 또한 그들의 악행으로 멸망하게 될 것이다.
나 여호와가 정한 때가 되면 바벨론에게 억압당한 유다를 다시 회복시키고 바다에 물이 가득하듯 나의 영광을 아는 지식이 온 세상에 가득하게 될 것이다. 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악한 자들을 심판하시며 하나님의 백성을 회복시키실 주님의 공의로움과 사랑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내가 계획한 대로 되지 않을 때에도 하나님의 모든 계획에 믿음으로 반응하자.
하나님은 가장 선하고 복된 일을 행하고 계셔. 이 사실을 믿으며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자.
유다가 더 악한 바벨론에 의해 심판을 받게 된다는 이야기를 들은 하박국 선지자는 처음에는 하나님의 계획을 쉽게 받아들이지 못했어요. 오히려 바벨론 왕국을 먼저 멸망해야 한다고 하나님께 주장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달랐어요. 유다를 멸망시킨 후 나중에 바벨론을 멸망시킬 것이며 장차 유다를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임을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도 말씀하셨어요. 우리 하박국 이 장 사 절 하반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믿음의 원어는 에무나라고 하는데 하박국 안에서의 에무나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방식은 오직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에 달려있음을 받아들이는 믿음을 뜻해요. 이러한 하나님의 계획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된 하박국 선지자는 결국 하나님을 향한 아름다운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인자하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반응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계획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우리 함께 외쳐볼까요? 하나님의 계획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다 같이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가장 선하고 복된 일을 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어요. 비록 이해할 수 없고 내가 계획한 대로 되지 않을 때도 인자하신 하나님만을 믿고 사랑하는 저희가 되게 해주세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을 온전히 믿으며 기쁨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끝까지 따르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초콜릿보다 달콤하고 우유보다 더 시원한 것 하나님의 말씀이죠. 오늘도 맛있게 냠냠냠. 보라 그의 마음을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박국 이 장 사 절. 보라 그의 마음을 교만하며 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박국 이 장 사 절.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주의 사랑이 필요한 곳에 향기롭게 전해지고 주의 이름이 필요한 곳에 아름답게 전해지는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 멋진 계획을 갖고 계셔서 감사합니다. 이해할 수 없더라도 항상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저에게 힘을 주세요. 하나님, 오늘도 온 마음과 정성을 담아 준비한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잘 사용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신나게 주기도문하고 예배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